둘, 셋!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네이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사랑스럽습니다. Oopsie. 여러분들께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실지 우리 네이처의 모습 기대됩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한 번 더 갑니다. 자, Oopsie. 네, 사랑스러운 네이처의 기분 좋아지는 네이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른쪽 마지막으로 네, 예쁜 포즈로 네,
저희 네이처의 이번 앨범 타이틀곡 OOPSIE는 강렬한 신스베이스와 중독성 있는 비트가 인상적인 하우스 리듬의 EDM 곡으로 저희 네이처의 활기찬 에너지와 개성을 잘 표현한 노래입니다.
특히 hook에 나오는 Oopsie My Bad라는 가사는요. 어머, 내가 너무 잘나서 미안해 라는 그런 뜻이에요. 네, 저희 hook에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중독성도 강하고 그래서 많이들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네이처의 새로운 타이틀곡 맏언니 너무나 섹시한 매력으로 네이처와 함께하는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귀여운 외모와 초동안임에도 다시 한번 우리의 Oopsie 귀여운 소희 씨만의 표정. 아, 사랑스럽습니다.
사실 제가 프로젝트 그룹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정규직이라고 해야 되죠. <laughs> 정규직으로 이제 네이처 멤버들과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제 울타리를 찾은 기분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다는 게 너무 실감이 아직 안 나고 떨려요.
그래요.
네, 일단 아직 정말 실감이 안 나요. 처음에 사실 어울리는 걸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 텃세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조금 낯을 많이 가려서 친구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연습도 빨리 해서 빨리 컴백을 해야 되는데 빨리 친해져야 되는데 이게 일단 가장 큰 걱정이었어요.
근데 어땠는지 우리 리더 루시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루시.
네.
그래서 어떻게 적응을 잘 하던가요?
아우, 엄청 잘하고 또 제가 네이처 중에서 가장 안무 습득력이 느린데 우리 소희 언니도 안무 습득력이 좀 느려가지고 네, 그래서 너무 반갑고 너무 좋았어요.
아, 만만치 않군요.
항상 이제 혼자 남아서 제가 다시 하던가 다 까먹고 그랬는데 우리 소희 언니랑 남아서 같이 연습을 하고 서로 알려주고 이러는 사이가 돼서 오히려 언니가 네, 너무 반가웠습니다.
어머, 동병상련의 입장으로.
그래서 저도 루 같은 친구가 있길래 더 좋았어요.
네.
<laughs> 우선 팬분들한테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동안 프로젝트 그룹이어서 항상 끝이 보여서 팬분들도 너무 아쉽고 소희가 빨리 정식적으로 데뷔를 해야 되는데 라고 고민을 하게 만들어드린 것부터 일단 너무 죄송하고요. 이제는 그럴 일 없이 정말 네이처로 여러분들이랑 평생 할 거니까 지금까지 함께 못했던 시간들, 못 보여드렸던 모습들, 모든 것들을 다 함께 할 거니까 평생 저랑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이처의 반짝반짝 빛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대처 능력이 아주 그죠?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받아주시는 모습. 아, 정말 우리 팬들의 사랑을 받는 최고.
네, 저희 네이처가 되게 빨리 돌아왔잖아요. 근데 저희가 저희만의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저희는 좀 다양한 장르를 잘 소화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데뷔 전부터 팝 커버 프로젝트도 했었고 되게 다양한 장르를 좀 잘하는 것 같고 멤버들도 이렇게 매력이 되게 다양한데 그래서 I'm So Pretty도 Good Morning Girls랑 Moonlight 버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냈었는데 이번에 OOPSIE 또한 Show Your Color랑 Moby Dick 이렇게 해서 완전 상반된 버전 매력을 보실 수 있는 게 저희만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이제 멤버들이 굉장히 활동적이어가지고 이제 런닝맨 같은 프로그램 나가서 이제 한번 <laughs> 이름표 찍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아, 흥 장난 아니죠. 아, 우리 로하 씨한테 너무 유리하네.
네?
로하는
예.
잘 뛰거든요, 또.
다리가
네.
그러니까요.
길어가지고 잘 뛸 것 같아요.
예. 우리 유채 씨도 그렇고.
저는 이번 앨범이 아니어도 이제 언젠가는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제가 또 말을 또 잘하다 보니까 저는 음악방송 MC나 아니면 라디오 DJ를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뭐야? 응? <gasps> 와!
그러니까 이거 보고 계시면은 또 선샤인 한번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와! 네, 네이처의 우리 MC죠. 예, 아이돌 MC로 또 발탁되기도 했습니다. 아, 아주 재주가 많아요. 우리 네이처 모든 멤버가 그렇지만 우리 선샤인이 또 단발머리가 잘 어울리기 쉽지 않아요. 선샤인은 매력있게 짧은 머리도 유지하고
저의 개인적인 이번 활동 목표는 저희가 저번 앨범 이제 쇼케이스를 했을 때 차트인 얘기를 꺼냈었는데 그 벅스라는 음원 차트에서 차트인을 했었더라고요.
네? 어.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멜론 차트도 한번 차트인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조금 하고 있어서 이번 앨범 목표는 차트인으로 다시 한번 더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gasps> 어머. <gasps> 오, 좋다, 좋다.